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third of uh, October twenty twenty-four, uh, Thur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네이버, 네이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육만 팔천이백 원 영 점 칠일 퍼센트 떨어졌고, 네이버 주가가 진짜 어, 한 거의 오십만 원을 가까이보다 사십칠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십오만 원에서 십팔만 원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으니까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떨어졌으니까 참 너무 많이 떨어졌죠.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네이버가 이제 실적들을 보면 실적들이 계속 나쁘지는 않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음, 죄송합니다. 어우, 기침이 좀 나오네요. 근데 계속 이렇게 좀 주가가 안 좋은 이유는 결국은 미래 성장 동력이 그렇게 밝지는 못하다고 보는 거거든요. 미래 성장 동력은 크게 두 축이 있을 텐데요. 어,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그 축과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의 적극적인 진출 이렇게 있는데, 에이아이에 대한 것도 네이버도 뭐 계속적으로 투자는 하고 있습니다만, 어, 아직 시장으로서부터 본격적인, 음, 어떤 긍정적인 판단을 못 받고 있고, 어, 그 글로벌 시장 진출은 지금 이제, 에, 일본하고 동남아시아를 통해서 라인을 통해서 이제 어, 적극적으로 사업 활대를 모색을 했었는데, 에, 작년부터 불거진 그 라인 사태 때문에, 에, 일본에서 이제 라인을 가져가려고 그런 거죠. 그래서 이제 많은 제동이 걸렸고, 미국이나 선진국을, 어, 중심으로 해갖고 컨텐츠 이제, 음, 웹툰을 기반으로 해서 그쪽으로 공략하려고 그러는데, 뭐 이쪽은, 에, 뭐 성과가 조금씩은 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그 뭐라 그럴까요, 비중이 너무 미미해서 미래 성장 동력이라고 본격적으로 논하기에는 어, 조금 아쉬움이 크다. 그래서 결국은 어, 미래 성장 동력 부분이 제대로 지금 작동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네이버 주가가 못 가는 거고, 그 이번에 이제 에, 그 사천억 정도 자사주를 매입하겠다. 시월 이일부터 십이월 이십팔일 날, 어, 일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십사만 주 좀 넘게 이제, 에, 매수를 해서 십이월 삼십일일 날 소각하겠다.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주가가, 어, 사실 이런 자사주 소각 이슈가 있으면 조금